오른쪽 가, 오른쪽 가.
응.
하나.
아, 자기장 뒤에서 온다.
125, 125.
여기 노란핑 하나.
125 하나. 여기.
다 죽었어요. 기절.
뭐야.
<laughs>
페덱핀이 못 살리겠는데?
네, 저 죽었어요.
일단은 파이난 한 팀 모이고. 잠깐, 루인스는 있나?
네.
아, 루인스 있다. 한 팀, 두 팀. 루인스 짤도 있다, 여기. 여기 오른쪽 짤도 있어요. 바닷가 쪽.
아, 네, 확인.
루인스 한 팀인 것 같은데? 바닷가 짤이랑.
네.
그리고 파이난 한 팀. 찰리도 있네요. 찰리 쪽.
찰리 맞네.
찰리가 두 팀인 것 같기도 하고. 그러면은 자기장 먹고 빨리 안 나가도 되겠다.
천천히 가도 되겠네.
저희는 괜찮네요.
천천히 파밍하고 가도 되겠네요.
그럼 삼거리 내려야지.
오케이.
과연 저희장은.
아, 자기장 좋네요.
건너가야 되는데.
이 집안에 걔네만 닦으면 되겠네. 있다. 집안에 있다. 1평집.
1평집.
기절.
바로 앞에 1평집이.
예.
여기, 여기?
예, 기절.
오케이.
얘 어디 갔어? 아, 집 들어갔나 보다.
아, 겁나 문제인데.
10초? 자기야 10초.
얘 어디 갔지? 얘 없어졌어. 얘 어디 갔지?
얘네가 혼자였나, 얘가? 저기 집 안에 있다.
큰집, 큰집, 큰집.
예, 큰 집 안에 있어, 여기. 넘어와요. 다크님 그쪽 조심.
예.
이 집 뒤에. 그쪽으로 넘어갈 것 같은데? 오른쪽으로?
예.
이쪽으로 안 넘어와요, 지금.
담벼락 쪽 확인.
예.
아, 저 건너편 집에도 있다. 좋다. 너무 생각이 없네.
연막 하나 깎아요?
저기 뛰었다. 물가. 하, 기절.
아.
나이스. 저기 쟤네도 싸운다.
아이고.
오른쪽 가, 오른쪽 가. 하나.
아, 자기장 뒤에서 온다.
125, 125.
여기 노란핑 하나.
125 하나. 여기.
다 죽었어요. 기절.
뭐야.
<laughs>
페덱핀이 못 살리겠는데?
네, 저 죽었어요.
나 누군지 몰랐어요. <laughs>
수류탄 던진 거 아니에요?
아, 잡았다. 아이고.
아이고.
아,
얘 자꾸 닦고 가야 되겠는데?
하나 수류탄 던진다. 노란 핑.
5명.
저 바위 사망했네.
4명 남았네. 연막 하나, 수류탄 하나. 좀 더 들어가야 되고. 있다.
어?
어?
잡았다. 산 바위.
배 있다.
나이스.
1대1.
산바위, 산바위. 내려온다.
내렸다.
어? 저거 안 죽었나?
연막이냐, 하필.
어. 아.
까비, 까비. 그래도 자기장 유리합니다. 아이고, 아깝다. 들어오긴 들어왔네. 그래도 유리하네.
던질 게 없나 보네.
나이스.
나이스.
아, 나이스.
와.